바다 데이트 처음이지? 응. 우리 배에서 기념으로 뽀뽀하자. 너 이제 소원 들어주기로 했으니까 뽀뽀해줘. 내가 우럭 두 마리 잡았다? 우리 결혼하면은 남부럽지 않게 이쁘게 살자.
민준이가.
왜?
원래 이 타이밍에 뽀뽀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영화를 많이 봤네.
오. 야, 이 자식들아! 그만해!
그럼 너도 해줘.
고만하라고! 고만하라고!
만약 뽀뽀했는데 저기 어떤 사람들이 쓰러지는 거 아니야?
야, 여기 쓰러진 아저씨 있다.
근데 나는 미국 가게 되면은 일단 좋은 거는 거기는 이제 차별이 없으니까, 일단 좋은 거는 거기는 이제 차별이 없으니까 손잡고 다닐 수 있고.
지금 누워서 있어.
이야.
우리 결혼하면.